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 스토어입니다. Bad North 무료. 에픽 스토어에서 인디 실시간 전략게임 배드 노스를 지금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험블입니다. Serial Cleaner 무료 배포. 험블에서 유혈이 낭자한 2D 액션 게임 시리얼 클리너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스팀입니다. Warhammer: Vermintide 2 주말 무료. 주말 동안 무료로 해볼 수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입니다. Rainbow Six 시즈 주말 무료. Rainbow Six 시즈를 11월 21일부터 25일까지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 70% 세일하는군요. PC게이밍 레딧입니다. 서브노티카가 이제 엑스박스 게임 패스 PC에 들어왔어. 댓글엔 다들 서브노티카와 게임 패스를 찬양하고 있군요. 서브노티카는 굉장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Darksiders 3도 엑박 게임 패스 PC에 들어왔다. 서브노티카뿐 아니라 Darksiders 3도 PC용 게임 패스에 들어왔습니다. 킥스타터입니다. Divinity Original Sin 보드게임 킥스타터 시작. 라리안 스튜디오와 보드게임 회사 린벤더 스튜디오가 손잡고 Divinity Original Sin 보드게임을 만듭니다. 킥스타터로 자금을 모금하고 있는데요. 벌써 목표액 16만 달러는 돌파했습니다. 오리지널 신 보드게임은 4명의 플레이어가 모험을 벌이는 협동 게임이고요. 비디오 게임에 등장했던 캐릭터뿐 아니라 새로운 영웅을 자신이 플레이할 캐릭터로 고를 수 있습니다. 이 보드게임에는 던전 마스터 역할을 할 사람은 필요 없고요. 시나리오가 담긴 encounter book을 보고 선택을 내려가며 모험을 진행하면 됩니다. 기본 게임에는 847개의 스탠다드 카드가 있고 영웅이나 주요 몬스터의 미니어처도 있군요. 킥스타터 모금액이 일정 수준 이상이면 더 많은 미니어처가 추가될 겁니다. 킥스타터에 참가한 사람에게 게임이 배송되는 날은 2020년 10월이라고 합니다. 개마추입니다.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가 일본에서 출시 3일 만에 136만 상점 판매를 기록했다. 136만 카피는 디지털 판매는 포함되지 않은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그간 일본에서 출시된 스위치 게임 중 최고의 오프닝 스코어라고 합니다. 기존에 가장 많이 팔렸던 게임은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인데요. 일본에서 출시 첫 주에 123만 카피가 팔린 바 있습니다. 벤처비트입니다. 구글 스테디아의 데이터 사용량은 1080p 해상도에서 분당 100MB가 넘는다. 구글 스테디아가 예상했던 대로 혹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크게 많은 인터넷 데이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기자가 직접 실험해 봤는데요. 레드데드 리뎀션 2를 1080p 해상도 60프레임으로 1시간 돌리면 약 7.14GB의 데이터를 씁니다. 레데리2를 평균적으로 엔딩 보는 시간인 47시간 걸려 엔딩을 보면 약 335GB의 데이터를 쓸 겁니다. 4K 해상도에서는 최소한 그 두 배는 쓸 거고요.
미국에는 인터넷 서비스 업체에 따라 데이터 캡, 즉 데이터 이용 상한이 있다는데요. 스테디아만 써도 금방 상한선까지 도달할 거라는군요. US게이머입니다. 우리는 구글 스테디아를 던킨 도너츠, 세이프웨이, 판다 익스프레스에서 테스트해보고 그 결과에 놀랐다. 공식 구글 스태디아 웹페이지에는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곳에서 플레이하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와이파이만 되면 노트북에서든 타블렛에서든 스마트폰에서든 또 장소가 어디든 게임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정말 그렇게 될까? 기자가 현실 세계에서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에 스태디아 패드를 물려 세팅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우선 기자가 사는 아파트 로비에도 와이파이가 들어오니 거기서부터 해봤습니다. 섀도우 오브 툼 레이더가 제법 순조롭게 돌아갔습니다. 가끔 버벅거리는 순간이 있었지만요. 그 다음에는 맥도날드에 가봤습니다. 버벅거릴 때가 조금 더 많아졌지만 대체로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은 됐습니다. 던킨 도너츠에서는 아예 되질 않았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연결 중입니다 라는 메시지만 뜨고 화면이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앱을 껐다가 다시 시작해봐도 문제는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슈퍼마켓 체인 세이프웨이에서 해봤을 때는 던킨 도너츠와는 달리 부팅은 됐습니다. 하지만 화질을 720p 해상도로 낮췄는데도 게임이 플레이 가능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프레임 건너뛰기가 너무 심해서요. 마지막 테스트는 중화요리 체인점인 판다 익스프레스에서 해봤습니다. 거기서는 최고 화질로도 아주 잘 됐고 레드데드 리뎀션 2로 테스트해봐도 환상적으로 잘 작동했습니다. 동네에서 들고 다니면서도 해봤는데요. 사람들이 제 뭐하나 자주 쳐다봤습니다. 스위치를 하면서 돌아다닐 때는 아무도 안 쳐다보는데 말이죠. 아무래도 스위치와 달리 폰에 패드를 연결하면 좀 눈에 띕니다. 결국 동네에서 해본 테스트 결과는 완전한 성공도 아니었고 완전한 실패도 아니었습니다. 분명한 건 어디서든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스테디아가 언제나 잘 작동할지 확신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스테디아만의 문제는 아닐 수 있지만 어쨌든 그게 현실입니다. 스트리밍으로 게임한다는 건 아직 우리의 객관적 현실에 토대를 두고 있기보다는 기술적 꿈에 가까운 것 같다고 기사는 말합니다. 9to5 구글입니다. 구글은 스태디아 게임의 4K quality에 대해 대놓고 거짓말을 했다. 스테디아는 지금 수많은 문제를 겪고 있지만 무엇보다 4K 게임의 퀄리티에 대해 거짓말을 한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말하는 기사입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스테디아를 테스트해볼수록 명백해지고 있는 건 스테디아의 비주얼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건 스트리밍 서비스라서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랍니다. 최근 번지는 버지와의 인터뷰에서 데스티니2의 스테디아 버전이 다른 플랫폼의 4K 버전과 똑같지 않다는 걸 고백한 바 있습니다. 다시 말해 데스티니2 스테디아 버전은 1080p 해상도로 렌더링한 후 게임을 단순히 upscaling한 것에 불과합니다. 즉 데스티니2는 절대 스테디아에서 4K로 플레이할 수 없는 겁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2도 마찬가지인데요. 결코 진정한 4K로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이미 tech reviewer들이 레데리2 스태디아 버전이 1440p 해상도를 그냥 4K로 upscaling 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따라서 엑스박스 원 X에서 레데리2를 돌린 것과 비교해보면 비주얼의 차이가 매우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구글의 필 해리스는 스테디아의 모든 게임은 4K 60프레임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공공연하게 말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데스티니2와 레데리2에서 보듯 그건 그냥 거짓말이었다네요. WCCF 테크입니다. 프로젝트 xCloud의 부대표가 스트리밍 경쟁 업체가 성공하려면 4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하다. MS의 게이밍 클라우드 담당 부대표 카림 초드리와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초드리는 우린 경쟁사보다는 우리 고객들에게 뭘 해줄 수 있을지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 가지 핵심 요소는 컨텐츠, 커뮤니티, 클라우드입니다. MS는 이 세 가지를 다 갖추고 있다네요. 애저라는 first party 클라우드 서비스를 30, 40개 국가 54개 지역에서 서비스 중이고요. 게임 패스에 수많은 first party와 third party 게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활발한 멀티플레이어 커뮤니티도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 스트리밍 판에서 경쟁사가 성공하려면 네 가지가 필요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투자가 있어야 하고 역사가 있어야 하고 유산이 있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세 가지가 알맞은 방식으로 제때 결합돼야 합니다. 아마 스테디아를 염두에 두고 한 발언이겠죠. 그러면서 초드리는 한마디 더 덧붙였습니다. 난 우리가 점한 지금 위치가 좋다고요. VG247입니다. 스테디아가 구글의 기대보다 낮은 실적을 내고 있다고 보고되다. 게임 업계의 정보통 코타쿠의 제이슨 슈라이어 기자가 트위터에서 공개한 내용입니다. 스테디아가 출시했지만 벌써 기념비적으로 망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서요. 사전 예약과 관련된 한 소식통에 의하면 스태디아 실적이 기대 이하라고 합니다. 슈라이어 기자는 남는 의문은 이거라고 말했습니다. 구글은 결국 게임 파는 걸 중단하고 완전한 정기 구독 모델로 옮겨갈까요? 아니면 그냥 스테디아가 죽게 내버려 둘까요? 슈라이어 기자는 스테디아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핵심 이유를 비즈니스 모델 때문인 것으로 봅니다. 즉 full price로 게임과 DLC를 사야 하고 정기 구독으로는 별다른 게임을 제공하지 않는 것 때문에요. 물론 슈라이어 기자도 구글이 스테디아를 그렇게 빨리 포기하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구글은 이미 스테디아용 게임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개의 내부 스튜디오까지 세웠으니까요. 하지만 full price로 게임을 팔면서 승부가 될 거라는 생각은 터무니없다고 말했네요. PC게이머입니다. 오늘 발표된 하프라이프 알릭스에서 알게 된 12가지 사실. 하프라이프 3는 아니지만 VR 프리퀄 게임 Half-Life Alyx가 오늘 발표됐습니다. 공개된 정보를 살펴볼까요? 1. 출시일은 2020년 3월이다. 게임은 $60이고 밸브 인덱스 VR 헤드셋 유저에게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2. 밸브 역사상 최대 프로젝트다.
밸브가 한 게임을 만드는데 이렇게 많은 개발진을 투여한 적이 없었다고 밸브 디자이너 그렉 쿠머가 직접 밝혔습니다. 하프라이프 1을 만들었던 개발진도 참여하며 이미 오랜 시간 만들어 왔습니다. 3. 시스템 최소 요구사항으로 i5 7500, 12GB 램, GTX 1060 이상을 요구한다. 4. 완전한 하프라이프 게임이며 하프라이프 2만큼이나 길 것이다. 밸브는 Half-Life Alyx의 고전 하프라이프의 핵심 특징을 모두 담을 거라 약속했습니다. 즉 세계 탐험, 퍼즐 풀이, 강렬한 전투, 복잡하게 얽힌 스토리가 모두 담길 겁니다. 시기적으로는 하프라이프와 하프라이프 2 사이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Half-Life Alyx는 밸브가 VR을 팔아먹기 위한 짧은 데모가 아니며 완전한 길이의 게임이 될 겁니다. 하프라이프 2만큼 길 거라네요. 5. 하프라이프 시리즈 처음으로 주인공의 목소리가 녹음됐다. 고든 프리먼과 달리 알릭스는 말을 합니다. 6. 새로운 배우가 알릭스를 연기한다. 7. 지맨과 다른 친숙한 캐릭터들이 돌아온다. 지맨 없는 하프라이프는 상상하기 어렵다네요. 지맨의 성우도 과거작과 동일합니다. 8. 알릭스에게는 중력 글러브가 있다. 중력건이 발명되기 전이라 알릭스에게는 중력 글러브가 주어진다는군요. 9. 마크 레이드로가 어느 정도 참여했다. 하프라이프의 원작자 마크 레이드로가 직접 개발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현 작가들이 궁금한 게 있을 때마다 친절하게 시간을 내 모든 질문에 답변해줬다는군요. 10. 헤드크랩이 있다. 헤드크랩 없이 하프라이프 게임을 만드는 건 불법이라고 개발자 쿠마가 말했습니다. 11. 게이브 뉴엘은 신났다. 게이브 뉴엘은 우린 지금껏 기술에 엄청난 투자를 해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개발자의 심장도 뛰고 있다네요. 하프라이프 VR은 밸브가 지금껏 추구해오고 쌓아온 것의 결정체입니다. 즉 진정으로 위대한 게임, 최첨단 기술, 열린 플랫폼, 이 세 가지를 합친 정점이라네요. 12. 그 어떤 PC 기반 VR 헤드셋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다. 밸브 인덱스뿐 아니라 HTC 바이브, 윈도우 믹스드 리얼리티, 오큘러스 리프트 등으로도 Half-Life Alyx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팀 창작 마당도 지원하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자기만의 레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VR이 아닌 버전도 나올까요? 대답은 no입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로는 구현할 수 없는 상호작용이 게임에 담길 거기 때문에 오직 VR 전용입니다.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결국 날개 붙이기 자동화에 성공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와, 설마 이거 되나? 일단 1번 타자는 됐어. 2번 타자도 될 수 있으려나? 와, 미친! 되는구나. 해냈다, 해냈어. 아, 목표 달성. <laughs> 아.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